네, 안녕하세요. 친절한 카드단말기 그린포스입니다. 오늘은 그 결제대금이 바로 입금되는 어, 즉시결제 카드단말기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즉시결제 카드 단말기라는 것은 무슨 말이냐면, 일반 신용카드 단말기로 결제를 받게 되면 결제 대금이 보통 이제 이틀 후에, 그러니까 삼 일째 되는 날 사업주의 통장으로 결제 대금이 들어오게 됩니다. 그러면 결제, 어, 어떤 서비스를 제공하거나 물건을 팔고 어, 결제를 받았지만 나에게 현금이 들어오는 거는 한 이틀에서 삼 일 정도 시간이 걸린다는 거죠. 근데 그래서 이제 사업장에서 좀 불편한 점들이 있었어요. 근데 이 바로 입금되는 카드 단말기로 결제를 받게 되면 결제를 받자마자 사업주의 통장으로 결제 대금이 바로 입금이 됩니다. 아무리 늦어도 오 분 안에는 결제 대금이 바로 들어오기 때문에 현금을 받은 것과 비슷한 거의 동일한 효과를 나타내는 거죠. 그래서 요즘에 정말 이 바로 입금되는 단말기 신청이 굉장히 정말 많이 늘어나고 있어요. 저희 업무의 한 오십 퍼센트 이상이 이 바로 입금되는 단말기를 이제 준비해서 설치하는 그런 업무를 할 정도로 굉장히 신청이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. 그 이유를 잘 이렇게 보니까 실제로 이제 신용카드 단말기를 사용하는 업체에서 현금 흐름을 좀 빠르게 하기 위해서 이 바로 입금 결제 대금이 바로 들어오는 이 즉시결제 단말기를 추가로 하나 신청하는 업체도 굉장히 많았어요. 어떤 경우에는 카드 결제를 어쩔 수 없이 받아야 되지만 바로 좀 들어와서 어, 사업장의 어떤 현금 흐름을 개선할 필요가 있을 때가 있겠죠. 현금이 바로 필요할 때가, 그럴 때 이제 이 단말기를 사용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어떤 경우에는 어, 다른 카드 단말기 없이 이 바로 입금되는 카드 단말기만 신청해서 요거만 놓고 사업하시는 업체도 굉장히 많았습니다. 업종도 다양했어요. 뭐 유통업체도 있고 제조업도 있고 어, 작은 뭐 마트, 가게, 소상공인 뭐 구분이 사실 없습니다. 그래서 우리 사업장에 어, 신용카드 결제를 받아야 되는데 좀 결제 대금이 바로 들어왔으면 좋겠다, 이런 업체가 혹시 있다면은 이 단말기 신청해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근데 이제 그 결제 대금이 보통 삼 일째 되는 날 들어오는 건데 이 단말기로 결제하면 바로 들어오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금융 비용이 조금 발생합니다. 그래서 결제 수수료가 어, 연매출이 십억 이하다 그러면 결제 수수료가 삼 점 오 퍼센트고요. 연매출이 십억이 넘어가는 좀 큰 업체다 그러면은 결제 수수료가 사 점 오 퍼센트입니다. 예, 이렇게, 어, 며칠 있다 들어와야 되는 결제 대금을 먼저 이제 가지고 와서 이렇게 입금을 해드리다 보니까 그게 이제 금융 비용이 예, 발생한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 그 정말 요즘에 신청이 너무 많이 들어오고 있는 바로 입금 카드단말기, 즉시 결제 카드 단말기라고도 합니다. 그래서 어, 바로 입금 카드단말기 오늘 소개를 해드렸으니까요. 이 영상을 보시고 우리 사업장에도 좀 요 바로 입금되는, 어, 카드 단말기가 좀 있으면 좋겠다 하시는 업체에 계시면 아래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이 외에도 신용카드 단말기에 대한 문의도 받고 있으니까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